넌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당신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은 통제할 수 있을 때 쾌감을 느낍니다. 특히 불안하거나 열등감이 강한 사람일수록요. 가스라이팅은 자신의 불안을 타인의 통제로 바꾸는 행위입니다. 상대의 판단을 흔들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칭찬과 비난을 교묘히 섞습니다. 당신이 잘못했나 스스로 의심하게 만들죠. 이상하게도 피해자는 그 사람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이 사람만 나를 이해해준다는 착각 때문이죠. 심리학적으로 반복된 비난과 보상은 중독성 학습 효과를 만듭니다. 그래서 떠나기가 어렵습니다. 상대를 조종하는 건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두려워서 붙잡는 거죠. 진짜 관계는 서로를 지키려는 게 아니라 서로를 믿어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을 때 그제서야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우리의 심리코드는 인간의 마음을 읽는 과학 실험실입니다.